안녕하십니까. 제삼의 힘 이수봉TV 이수봉입니다. 오늘은 지금 한국의 정치판에 거대한 어떤 변화, 어, 새로운 변화의 조짐이 보이고 있다. 이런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그 좌파들 그리고 진보연하는 그 지도층 인사들의 행태들을 보고 새삼 우리 사회의 어떤 그 천박함, 음, 뭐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공지영, 유시민, 김어준, 이외수 어, 등등 뭐 다 좋아했던 그런 사람들이고 또 지금도 정치적 입장과는 상관없이 좋아하는 사람들인데 이들이 조국 문제에 관해 보여주는 모습들을 보면서 지금처럼 심한 거리감을 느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 거대한 어떤 균열이 일어나고 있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들은 그 조국 문제에 대해서 명백한 어떤 문제들을 이야기를 하면 일부 인정을 하면서도 그 정도는 뭐라든지 아니면 비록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우파들과 싸워 이기려면 사법개혁이 필요하고 그래서 뭐 흠, 흠 없는 사람이 어딨냐 이런 어떤 진영 논리로 감싸고 돌죠. 그러니까 어, 우리는 어, 진보니까 역사의 진리를 독점하고 있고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은 어, 조금 일탈이 있다 하더라도 크게 봐서 내가 옳다 하는 그런 확신이 깔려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일반 국민들의 눈에는 얼마나 위선적이고 그리고 어, 도저히 참을 수 없는 그런 어떤 분노가 된다고 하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가요? 이러면 정말 민주당 폭망하게 될 겁니다. 제가 아주 재밌는, 그러니까 제가 좀 충격을 받았던 그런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귀가할 때 이제 전철을 타고 그냥 버스를 이제 갈아탑니다. 근데 A라고 하는 정류장에 이제 처음 출발지니까 이제 텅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 사람이 타고, 그리고 B라는 정거장을 거쳐서 이제 최종 목적지 이제 가게 되는데, 그 B라는 정거장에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정도를 앞두고 이 우리 버스와 택시의 접촉사고가 생겼어요. 그래서 버스 기사가 내려가지고 한창 싸우고, 어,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은 불안하잖아요. 이제 앉아서 가는데 저 앞에 이제 보이는데 한 사십여 명이 이제 승객들이 이제 우리 차를 기다리고 있는 거고. 근데 이제 버스 기사님 분이 올라오셔가지고 이 도저히 해결이 안 되니까 일단 이 버스는 포기하고 뒤에 오는 버스를 어, 타라. 저기 비정거장에 어, 가서 승객들과 함께 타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제 그 이야기 듣고, 아, 참, 이, 저, 오늘 참 좀 재수 없구나, 이제 이러면서 이제 내리려고 했는데, 제 뒤에 있던 그 청년 보이는 이제 젊은 승객이 이제 항의를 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여기 먼저 타서 앉아서 가다가 끝까지 갈 텐데 당신이 잘못해서 사고가 났고, 그러면 우리가 먼저 그 뒤오는 버스를 태워주고 빈 자리가 많이 있는 그런 버스에 태워주고 그 다음에 저 승객들을 태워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이렇게 항의를 하는 겁니다. 어, 그 버스 기사는 이제 황당하고 이제 당황해 했는데 어쨌든 그런 항의 자체가 또 뭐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그 그렇게 조치를 취했습니다. 저는 아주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정도로 어떻게 보면 작아 보이는 거지만 참지 않고 그런 권리에 대해서 주장하고 어, 하는 이런 그 불공정하다는 것에 대한 그 민감함, 이런 것들이 그 우리 기성세대들이 갖고 있지 못한 새로운 어떤 가치가 형성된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조국 문제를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게 그 공정성에 대한 그 이 민감성, 그 강한 의식이 그냥 생긴 것일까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제 그 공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생존의 문제와 직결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정성과 생존이 직결되는 이 사회적 상황은 바로 지금 좌파, 우파 기득권 세력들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부와 그 기회를 그동안 우파 기득권 세력들이 독점하고 있다가 이제 민주화되고 했는데, 그 민주화되었지만 어, 기득권 자체는 좌파 기득권 세력들이 같이 이제 그 공간에서 점유를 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소, 이제 흔히들 이제 삼팔육 세력들이라고 하죠. 근데 이 세대들의 이제 그 이 세대들은 운 좋게도 팔십 년대 삼저 호황으로 상징되는 그런 이제 성장시대 세대들이죠. 그래서 대학교만 나오면 이력서 한 장 가지고 취직하는데 큰 문제가 없었죠. 그리고 월급을 받으면, 어, 대출 받아서 아파트 사고, 그래서 그 아파트 집값이 오르는 것과 거의 뭐 연봉과 비슷한 수준으로, 어, 그래서 자기 월급과 아파트 그 값, 가격의 상승분을 챙기면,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수도권에서 한두 번 이제 그 아파트를 갈아타면, 어, 강남에 집을 마련하는, 그래서 중산층에 진입하는 것이 어렵지 않았던 그런 세대들이죠. 근데 사회 전반적으로 새로운 어떤 그 침체기, 그 수축기에 이제 진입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득권의 세력들은 그 와중에서 자기들의 기득권을 사수하고 지키기 위한 이런 성들을 쌓기 시작했죠. 노동계는 노동계대로, 교수사회는 교수사회대로, 뭐 온갖 직종군에서 이제 자기들이 살아남기 위한 그런 성을 이제 쌓기 시작합니다. 노동계는 비정규직이라는 완충망을 이용해서 그것을 자본가와 공모를 하고 자기 직장만 안전하게 지키면 된다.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어, 직장 이기주의로 이제 변질되기 시작한 거죠. 산별노조는 다 껍질 뿐이고.
뭐 이런 현상들이 이제 좌파 우파 할 것 없이 일단 기득권을 차지한 세력들은 자기의 성을 더 높이 쌓기 시작했고, 그것이 이제 예컨대 사학재단이나 또는 교수 엘리트 집단들은 또 이제 그 자기 자식들을 이제 더 좋은 대학에 보내기 위한 치밀한 고민들을 하기 시작했죠. 왜냐? 마찬가지로 사회가 점점 취직하기 어려워지는데 좋은 대학은 곧 취업과 연결되고 취업은 바로 생존과 직결되는 어, 그런 어떤 그 문제였죠. 그 애초에 수시도 이런 정시를 보완하는 차원에서 이제 시작이 됐지만 그 틈바구니 속에서 이런 기득권 세력들이 아주 좋은 틈새를 발견을 하고 최대한 자기들의 영향력과 네트워크를 이용한 진학 테크라고 할까요? 이런 걸 발휘하기 시작한 거죠. 조국 같은 엘리트 계층들이 어떤 자기들의 네트워크 하에서 자연스럽게 그런 정보와 인맥들을 활용을 했고, 그게 불법은 아니니까요. 그리고 부모와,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부모의 그 자식 사랑 이런 거를 뭐 어떻게 어, 말리겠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이, 이런 행위들이 집단적으로 진행하면서 이것이 결국 합법적 불평등 구조로 간다고 하는 것에 대한 그런 어떤 어, 성찰, 어, 이런 것들이 없었던 거죠. 신분 상승에, 계층 상승의 사다리가 치워지면서 일반 청년들의 좌절감들은 점점 커져가고 있던 상황을 몰랐던 거죠. 아니, 알았다 하더라도 어, 그런 내 자식이 먼저다 하고 하는 그런 어떤 이기주의 이런 것들이 지금 문제의 핵심인 겁니다. 아, 지금 이제 조국을 변호하려고 하는 그 좌파 지식인들, 진보적 지식인들은 이런 합법적 불평등 구조에 대한 그 분노가 얼마나 큰지를 공감 못하는 그런 어떤 불구가 되어버린 것이고, 이것은 결국 좌파 집단 지성들의 그 파탄을 의미하는 겁니다. 정말 안타깝고 슬픕니다. 제가 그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전두환과 싸우다가 이제, 어, 이렇게 싸웠던 이유는 전두환이 그때 이제 광주 시민을 학살했기 때문에, 예, 전두환을 규탄하는 그런 유인물을 뿌리고, 어, 어, 그랬던 거거든요. 그래서 학교를 복학을 해보니까 여전히 하지만 사회는 그런 학살한 사람이 대통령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정권이 지배하는 사회에 어떻게 내만 잘 살겠다고 할 수 있겠냐 이런 생각으로 아예 그냥, 어, 노동자로 살자, 아, 그렇게 해서 인천 공장에 다니기로 결심을 했던 거거든요. 어떤 뭐 혁명을 위한 수단으로 뭐 막스레닌주의나 주체사상을 이렇게 받아들여서 뭐 이렇게 했던 게 아니라 학살자 대통령제 하에서 대통령이 지배하는 사회에서 타협할 수 없다, 그런 마음으로 계속 그 현장에 어떤 생산적 노동자로 또 노동운동을 하면서 이제 삼십 년 가까이 살게 됐는데, 뭐, 어, 저뿐만 아니라 사실 그런 사람도 꽤 많았을 겁니다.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정말 이런 세상을 만들자고 그렇게 그 고생했던 게 아니거든요. 지금의 그 한국의 그 좌파, 어, 진보 세력들이 하는 것을 보면 정말 심각하다, 이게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한국의 진보 좌, 어, 좌파 세력들이 자기들이 얼마나 기득권이 되어 있고 그런 게 대한 자성이, 자성이 없어요. 여전히 배가 고프고 자기들은 탄압받고 있다는 그런 어떤 약자 코스프레 이런 게 빠져 있는, 뭐, 뭐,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자한당 보수 세력들이 또 열심히 뭐 민주당을 규탄하지만 그들이 그런 자격이 또 있나요? 똥 묻은 개가 개 묻은 개 나무란다고 이렇게 국민들이 한심해 하고 있다고 하는 것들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그런 집단이 또 돼 있는 거죠. 어, 지금 뭐, 어, 제가 이제 이번 주 그 월요일 그 바른미래당의 그 당대표 선언 그 이행 티에프팀을 맡게 되어 가지고 조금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맡고 나서 삼 대 과제, 어, 칠 대 어, 전략 목표를 선정하고 계속 그 실행 작업을 지금, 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삼 대 목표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당 통합과 그 개혁과제 실현, 그리고 두 번째, 제삼의 길의 그 대통합 개혁 정당 추진, 그리고 세 번째, 총선 준비 체제 구축, 어, 이겁니다. 이게, 이것을 실현하기 위한 전략과제 일곱 개를 선정해서 현재 진행을 어, 하면서 좀, 음, 워낙에 좀 바빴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방송을 못 했는데요. 어, 당직자들 만나서 회의를 하고 또 당 지도부나 의원님들 만나서 이제 이야기 중인데 참, 음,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또, 어, 만나 보니까 다들 그 상처들도 또 많고, 그런데 이제 희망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예, 제가 특히 이게 오늘 또 보니까 그 바른미래당의 오신환 원내대표가 오늘 국회의원 고위공직자 자제 대상으로 대대적 조사를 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죠. 전에 그 오신환 원내대표가 계속 당 내부 그 총질하는 이런 걸 보면서는 저 좀 아닌데 이렇게 싶었는데 이번에는 정말 꼭 해야 될 이야기를 예, 하신 겁니다. 이런 식으로만 하면 바른미래당 지지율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것은 저는 금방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대학 입시 제도가 지금처럼 수시 제도가 중심이 되면서 서민 자제들은 좋은 대학 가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소위 신분상승 구조가 막힌 겁니다. 그래서 수시를 폐지하고 아예 그냥 학력고사를 일 년에 두 번 쳐서 그 중에 좋은 걸로 해서 그, 그 기준으로 대학에 가게 하자, 이런 주장도 이제 나오고 있죠. 차제에 이렇게 서민들에게, 그러니까 기회는 평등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 말에 맞게 입시 제도를 완전히 뜯어 고쳐서 다시는 그 조국 같은 이런 일들 것이 나오지 않도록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른미래당이 이런 일에 정말 앞장서서 열심히 싸우고 어, 투쟁을 한다면 저는 어, 다음 총선은 바른미래당의 어, 총선이 될 것이다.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좌파와 우파 기득권에 대한 그런 실망, 환멸로 불불 끓고 있다. 우리가 그런 염원을 받아들여서 새로운 정치에 이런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정치들을 정말 헌신적으로 일을 한다면 그것이 한국 정치 개편의 어떤 도화선이 되면서 바른미래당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어떤 제삼지대 정당이 새로운 어떤 한국 정치의 돌파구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보시고 공감을 하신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널리 좀 퍼뜨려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